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조만간 나를 놀라게 해줄 사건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만 보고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레노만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젠틀맨, bear, ring, tree 중에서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현재 원하는 게 있다면 무엇이든 쟁취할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고 하거든요. 첫 번째 나와 있는 세븐 컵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상상하는 거, 내가 생각하고 있는 소원들을 지칭하고 있는 카드인데요. 바로 옆에 있는 나이트 소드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 카드이긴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들을 쟁취한 왕을 그린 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현실로 불러들일 수 있는 시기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좋은 곳에 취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무엇을 배우든 간에 그것이 나에게 크나큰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1번 분의 주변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운은 굉장히 좋은데 주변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약간 스트레스 받는 게 있다고 떠 있거든요. 현재 공부하시는 학생분들이라든가 무언가를 연구하신다거나 굉장히 바쁘시기 때문에 사람을 못 만난다고도 떠 있고 조금 주변에 사람이 적다고 떠 있는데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억지로 누군가를 만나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가 있고 주변 환경이 나를 힘들게 할 수 있다고 떠 있는데요. 이런 시기에 누군가가 멀어진다고 해서 굳이 붙잡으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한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약간 생각을 내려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 내가 스트레스 받는 게 있다고 떠 있는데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책상 위에서 공부와 관련 없는 것들은 좀 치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이 약간 어수선하다고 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라도 지금 내 방에서 필요 없는 물건이 있다면은 치우시는 것도 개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갖고 계신 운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라든가 사람을 신경 쓰시는 것보다는 나의 목표라든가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1번 분을 놀라게 할 사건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있을지. 1번 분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볼게요. 좀 계속해서 조금 안 좋은 사람이 있었다는 게 조금 떠 있거든요. 안 좋은 사람이 있었다거나 스트레스 주는 사람이 있었다거나 약간 내가 처한 환경이 나에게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게 떠 있는데 볼게요. 1번 분은 주변 환경이 아주 크게 바뀔 것 같습니다. 현재 1번 분의 운에 비해서는 주변 환경이라든가 주변 사람들이 크게 힘이 되지 않았다거나 스트레스를 줬다면은 앞으로는 나에게 크나큰 힘을 줄 수 있는 사람들, 특히나 공적인 면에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전문가라든가 능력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실 것 같은데요. 이 사람들이 지금껏 만났던 사람들과는 굉장히 다른 사람들이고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 나를 좋게 본다거나 나와 협조를 한다거나 나에게 좋은 계약을 제안해 줄 것 같은데요. 취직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나에게 크나큰 힘이 되어주는 사람을 만나신다거나 밀어줄 수 있고 나의 능력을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 귀인을 만나게 되신다거나 굉장히 자랑스럽다고 여기는 회사에 들어간다거나 그런 회사와 계약하시게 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1개월 안, 2개월 안, 3개월 안으로 볼게요. 바로라고 떠 있거든요. 컵카드와 컵카드이기 때문에 바로 있다고 떠 있네요. 1번 분은. 운의 흐름이 굉장히 좋게 떠 있는데요. 한 달 이내라고 떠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사람이 내 옆에 있다거나 이미 이 기회가 내 옆에 있다거나 이미 그 회사에 들어가기로 결정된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이 귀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분들, 이 회사가 어디인지 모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이내에 마음에 드는 제안을 받는다거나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귀인이 등장한다거나 굉장히 자랑스러울 만큼 굉장히 괜찮은 회사에 들어간다거나 굉장히 좋은 계약을 하신다거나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안을 받게 되는 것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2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해외를 뜻하는 카드와 함께 떠나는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정말로 외국계 회사에 가신다거나 해외로 떠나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외국계 사이트를 통해서 무언가를 배우신다거나 무언가 물건을 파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또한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의 나의 팬들이 많아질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사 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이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동수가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하는 것들이 많이 바뀔 것 같은데요. 주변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현재 변화가 강하게 들어와 있는데 스타성 카드가 좀 떠 있어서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조금 2번을 많이 뽑은 느낌인데 볼게요. 약간 명예운이 올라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하거든요. 종합해 보면은 조금 나의 세상이 넓어진다거나 나의 입지가 높아진다거나 내가 활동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진다거나 나를 찾아오는 손님이 많아진다거나 무언가 나의 사회적인 영향력이 커지는 시기라고 하거든요. 주변 운에서도 스타성 카드와 함께 아직은 그렇게까지 깊은 사이가 아니라는 페이지 소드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소수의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는 시기라기보다는 다수의 사람들과 얇지만 굉장히 넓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하니까요. 명예운 쪽으로 읽히고 있습니다. 누군가와 가까워진다기보다는 내가 하는 것들이 잘 풀리면서 크게 주목을 받는다거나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사회적으로 나의 신분이 올라간다거나 입지가 크게 단단해질 수 있는 시기 같습니다. 공적인 면에서 좋은 운이 많이 몰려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이번 분을 놀라게 할 소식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조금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는 느낌이 있는데 무언가 끝나는 게 있다고 떠 있습니다. 혹시라도 최근까지 무언가 방황을 한다거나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지 고민하고 있는 분들, 조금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황하는 것이 끝난다고 떠 있거든요. 데스카드와 함께 방황하는 카드, 이 뒤에 있는 남성이 이 여성을 믿어도 괜찮은지 아닌지 지금으로서는 모르겠다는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지 고민이셨던 분들은 그 고민이 끝난다고 떠있는데 볼게요. 스타성 카드가 다시금 나오거든요. 명예운이 굉장히 크게 올라갈 것 같은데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뽑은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무언가 해외 진출하는 느낌이 있어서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해외에서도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고 하고요. 또한 취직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나를 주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떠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떠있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나를 찾아오는 손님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분을 놀라게 할 만한 사건은 이번 분의 명예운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크게 주목을 받는다거나 인기가 굉장히 많아져서 놀라실 거라고 하는데요. 이 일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는 사건이 생길 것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받는다거나 나의 능력이라든가 작품이라든가 내가 판매하는 것이 크게 주목을 받는 느낌이 있는데 볼게요. 두 번째 달이라고 떠있네요. 두 번째 달. 지금으로부터 1개월 후부터 2개월 사이에 크게 주목을 받는다거나 크게 인정을 받는다거나 크게 인기가 높아질 만한 사건이 있을 것이라고 하니까요. 한번 이때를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온다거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준다거나 나를 찾아올 것이라는 걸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현재는 굉장히 안정적인 운을 갖고 있다고 하거든요. 짝수번은 굉장히 안정적인 숫자인데 휴식을 취하는 카드와 함께 무언가 크게 어려울 게 없다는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현재는 무언가 큰 변화가 있다기보다는 해왔던 것을 계속한다거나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단계에 있다고 하는데요. 평온하게 흘러갈 수 있는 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무언가를 하신다거나 조급하게 무언가를 하시지 않더라도 잘 풀릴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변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안정적인 카드가 떠 있는데 또 안정적인 카드가 떠 있는데 3번 분은 좀 금전이 좋은 시기에 있는 것 같거든요. 코인, 코인, 코인 카드가 떠 있는데 페이지 카드이기 때문에 새롭게 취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금전적으로 좋은 계약을 하신다거나 투자하신 게 있다면은 그것 때문에 나에게 들어올 돈이 있다고 떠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계약을 염두에 두시는 분들도 가능하다고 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금전적으로 좋아질 상황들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갖고 계신 운도 그렇고 주변 운에서도 금전운이 굉장히 좋다고 떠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여유로워질 수 있는 시기에 있으신 것 같은데요. 그런 3번 분을 놀라게 할 만한 사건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좋은 일이 있는지.
오, 귀인 카드가 떠 있는데, 3번 분은 혹시라도 해결되지 않는 게 있다면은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금껏 풀리지 않는 게 있다거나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있다면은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날 수 있다고 떠 있고요. 또한 앞으로 나에게 힘든 일이 닥쳤을 때 나를 지켜줄 수 있다거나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좀 더 볼게요. 3번 분은 현재 정말 금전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거든요. 금전카드가 또 나왔네요. 그리고 조금 귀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거든요. 이 6 코인 카드 같은 경우에도 나에게 무언가를 베풀어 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날 수 있을 때 나오는데 나이트 카드와 퀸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앞으로 3번 분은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능력 있는 사람이라든가 굉장히 여유로운 귀인들을 많이 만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 덕분에 공적인 면에서 어려운 것들도 수월하게 풀릴 수가 있고요. 조금 내가 놓치고 있는 경제적인 기회가 있다거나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로워질 수 있는 정보를 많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시는 것 같습니다. 공적인 면이라든가 금전적인 면에서 나에게 현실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실 것 같은데요. 이 카드들은 성별이 상당히 뚜렷한 카드인데 남성, 여성 할 것 없이 나를 도와준다고 하는 만큼 앞으로는 한두 명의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귀인을 만나게 되실 것 같은데요. 말 그대로 황금 인맥에 가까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일이 언제 있는지 볼게요. 이 사람들 언제 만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개월, 2개월, 3개월. 3개월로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한두 명의 사람이 아니라고 떠있기 때문에 2개월 정도 됐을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지만 그것은 그냥 시작에 불과하고 지금으로부터 2개월 후부터 3개월 사이에는 나의 사회적인 위치를 크게 올려줄 수 있는 귀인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굉장히 좋은 사람들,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 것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굉장히 신기한 게 소드와 코인, 완드 계열의 귀인들로 계속 뜨고 있기 때문에 한두 명의 사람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여러 명의 사람들이 나를 도와준다거나 지지해준다거나 나에게 많은 기회를 한꺼번에 줄 것이라고 하니까요. 이때를 굉장히 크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은 3번분의 운이 현재 굉장히 평탄한 편이고 지금보다 힘든 것들이 펼쳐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으로부터 1개월 후부터 지금으로부터 2개월 안쪽에 괜찮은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지만 에이스가 킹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3개월 안에는 굉장히 사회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 나에게 크나큰 힘이 되어주고 나를 믿어주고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아지는 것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능력 있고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실 거라고 하니까요. 이 좋은 사람들을 잘 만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오, 4번 분은 현재 기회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으시다고 하거든요. 사회적인 지위를 뜻하는 킹소드 카드와 함께 기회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에이스 코인 카드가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공적인 면에서 나에게 기회들이 잔뜩 들어오고 있고 내가 꼭 잡으면 좋겠다고 떠 있습니다. 현재는 쉬신다기보다는 공적인 면으로 많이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에이스는 하늘이 주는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은 쉰다기보다는 이것저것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4번분의 주변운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운은 굉장히 좋은데 주변운은 어떤지. 에이스 카드가 다시 나오고 있거든요. 4번분도 변화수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신 것 같은데요. 이 에이스 카드가 하늘이 주는 기회를 뜻하기도 하고 나에게 변화가 있을 때 나오는 카드인데 현재 나와 주변 상황에서도 떠있는 만큼 조금 나의 주변 환경이 바뀐다거나 주변 사람들이 크게 바뀔 것 같습니다. 과거를 뜻하는 카드까지 떠있기 때문에 새롭게 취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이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전반적으로 내 주변 사람이라든가 환경이 크게 바뀌는 운이 들어와 있는데 그것들이 나쁜 쪽으로 흘러간다기보다는 하늘이 주는 기회이기 때문에 특히나 공적인 면에서 좋은 일들이 생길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런 4번분을 놀라게 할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있나? 나이트 카드가 나오는데 오늘따라 귀인을 만나는 분들이 좀 많다고 떠 있거든요. 4번분은 그동안 조금 마음고생을 하셨다고 떠 있거든요. 조금 실망을 하셨다거나 안 풀린다고 생각을 하셨다거나 답답함을 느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시일 안에 귀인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나이트 카드는 그냥 도와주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이런 답답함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귀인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볼게요.
혹시라도 연애하고 싶은 솔로이신 분들은 빠른 시일 안에 굉장히 괜찮은 사람, 결혼하고 싶을 정도로 괜찮은 사람을 만나게 되실 거라고 하고요. 또한 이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인풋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계를 유지하고 싶을 정도로 괜찮은 귀인을 만나게 되실 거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이 굉장히 괜찮은 사람인 게 보면 볼수록 장점이 더 많이 보이고 계속해서 오랫동안 만나고 싶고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라고 하니까요. 이 사람이 나타날 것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연애할 만큼 괜찮은 사람이 들어온다거나 나와 마음이 굉장히 잘 맞고 함께 있으면 즐겁고 무언가 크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실 것 같은데요. 이 귀인이 언제 들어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1개월 안, 2개월 안, 3개월 안으로 볼게요. 바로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 볼게요. 한 달 이내에 이 사람이 들어온다거나 이미 있다고 떠 있거든요. 이 사람이 상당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완드 계열의 카드와 컵 계열의 조합이 나오면은 정말로 나에게 크나큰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고 나의 마음을 알아주기 때문에 크게 감동을 받을 만큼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니까요. 귀인 쪽으로나 연애운 쪽으로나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나의 사람이라고 느낄 만큼 괜찮은 사람일 거라고 하니까요. 이 사람을 잘 만나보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